알겠어?
Where is he? The man who was just like me. I heard he was hiding somewhere I can say.
안녕하세요. 뷰티블로거 고또입니다. 네, 제가 여기 지금 갤럭시호텔 스위트룸을 와 있는데요. suite room 욕실이고 잠을 못 자서 눈 쌍꺼풀도 많이 내려앉고 얼굴도 붓고 지금 컨디션이 최악인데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suite room 영상을 담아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참고로 일반 룸에도 자고 suite room을 잤는데 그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담았고요. 아무튼 여태까지 본 모습 중에서 가장 오늘 초췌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네요. 제 모습은 초췌하지만 이 suite room 자체는 너무나도 럭셔리하고 아무튼 여러분도 아, 거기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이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갤럭시호텔 스위트룸, 저희가 묵은 그런 호수 3213만 2111호. <laughs> 숫자 계산도 안 되고 있어요, 요즘에 너무 피곤해서. 자, 이렇게 카드를 갖다 대면 미는 겁니다. 당기는 거 아니고 밀어서 이렇게 저희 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지금 <clears throat> 옷장이고 그런데 짐을 다 여기 몰아 박아놔가지고 나중에 사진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옷장 바로 맞은편에는 이렇게 욕실이 아니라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스위트룸이라서 화장실이 두 개거든요. 여기서 간단하게 세안할 수도 있고 이빨도 닦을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인 방. 일반 룸에는 없었는데 커피 이렇게 머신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런 커피 타먹으라고 이런 게 다 캡슐로 들어가 있는데 아직 하나도 먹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이 과일은 뭐냐면 저희가 일반실에서 <clears throat> 제공이 되는 거고, 그런데 이거 아직 먹지를 못했네요. 아까워서 챙겨왔음.
갤럭시 호텔은 다른 호텔과 다르게 미니바에 있는 모든 음료가 free예요. 무료거든요. 이 종갓집 김치는 <laughs> 제가 워낙 음식을 많이 가려서 네, 여기 현지에서 샀어요. 김치, 한국 김치 파니까. 네, 이 미니바에 있는 이 모든 음료가 무료인데 일반보다 훨씬 더 많은 음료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페리에도 있거든요. 네. 원래 미니바에서 호텔 그거 잘못 먹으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 돈 많이 부과되고 그러잖아요. 이런 과자, 이거 뭐야? 예, 프링글스, 네, 이런 아몬드라든지 이런 면 종류도 있고요. 그리고 노트북이 꺼졌는데, 네, 자, 고또 여기 와서까지 블로거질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블로그는 하루라도 손을 놓으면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제 노트북을 켜놓았고, 이 테이블이 넓어서 두 사람이 동시에 앉아서 이렇게 노트북을 할 수 있어요. 지금 남자친구는 노트북은 치워버렸는데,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에는 엑스트라 베개가 있네요. Extra pillow. 네, 베개가 여분의 베개가 있고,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지만 인테리어상 보기도 좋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죠? 그래서 suite room 하나 봐요. 일반 룸이랑 틀리게. 제가 일반 룸에서는 영상을 안 가는데 suite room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담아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TV가 보이시죠? TV가 건너편 방에도 한 대 있고, 그러니까 총 2대가 있습니다. 일반 룸에 없던 이런 잡지들도 이렇게 쫙 있네요. 그리고 제가 <laughs> 요즘 나이에 맞지 않게 들고 다니는 미키. 미니인가 이게? 미키인가? 네, 그리고 여권 잃어버리면 절대 안 되죠? 자, 이 방 넘버 다시 이렇게 했고, 어메니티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 몰튼 브라운 이렇게 부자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쓰고 이렇게 보따리 싸서 가려고 따로 챙겨뒀습니다. 그리고 밖에 view도 지금 어두워서 아까 낮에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맨날 부지런히 떤다고 해도 자꾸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 밖에 view가 보여야 되는데 제 몸뚱아리만 보이고 있네요, 지금. 제가 아주 핑크핑크한 드레스를 입고 있죠. 그러면 이제 침대로 가볼게요. 여기 bed 보시면 소파 같은 건데 되게 편하게 책도 읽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저는 개인적으로 딱 한 번밖에 못 올라갔어요.
짠! 이게 뭐냐? 이게 다 공짜예요. suite room에서는. 양주랑 꼬냑, 위스키, 네, 시바스리갈. 시바스리갈 발음 잘해야 되는 거 아시죠? 12년산인 게 되게 <laughs> 아쉽네요. 시바스리갈은 18년산이 있나? 네, 아무튼 이런 유머가 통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조명 장식도 굉장히 예쁘고, 짠! 침대! 와, 침대 예쁘죠? 역시 suite room. 멀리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TV가 한 대가 더 있어요. 너무 좋죠? 한국 가기가 싫습니다, 진짜. 네, 여기가 바로 <clears throat> 욕실인데 욕실이 굉장히 럭셔리해요. suite room <laughs> 욕실이라 그런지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자, 여기가 욕조 있는데 벽도 되게 대리석으로 예쁘게 장식이 잘 돼 있고, 예, 욕조 아주 넓죠? 두 사람이 들어가서 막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몸집이 작아서 여기서 <laughs> 네, 조금 수영할 수 있는 공간. <laughs> 이렇게 문을 열면 이렇게 샤워실이 있는데 샤워실이 꽤 넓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저쪽에 어메니티가 있었는데 제가 다 이제 집에 가야 하므로 제가 소장한 거를 들고 와가지고 쟤는 몰튼 브라운을 다 꺼낸 상태고요. 여기 또 화장실이 이렇게 화장실이 깨끗하게. 그 다음에 여기 TV가 있어요. 나중에 TV 이렇게 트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고, 제가 마지막 날이라서 고또 이렇게 핑크 의상에 맞게 고또라고 낙서 한번 해봤습니다. 일반실과 bath gown이 틀려요. 소재도 틀리고, 이렇게 좀 약간 실크 분위기 나는, 예, 부들부들. 뭔가 일반실과 suite room의 차별화를 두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파우치 속에 여행용 필수품으로 담아온 건데, 자외선 차단제는 당연히 네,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제가 키엘과 랑콤 제품을 네, 가지고 왔고, 아이크림은 SK2, 그리고 이제 마스크팜으로는 클리니크를 가지고 왔고요. 클리니크를 세 가지나 가지고 왔네요, 제가. 네, 클리니크 연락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LG생활건강의 오이, 네, 수분 라인을 가지고 왔고, 이거 키엘의 미세먼지 마스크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뭐 황신혜 모녀분도 사용해가지고 요즘 되게 핫한 그런 마스크팩이죠.
네, 이거는 칫솔 이런 건데 저는 안 사용할, 손도 안 대죠. 이런 거는 건들지도 않고. 몰튼 브라운 이건 내가 왜 안 챙겼지? 아까 저거 따로 빼놨는데. 네. 욕실 너무, 이런 욕실에서 살고 싶네요, 진짜. 다음에도 만약에 갤럭시호텔 온다면 전 suite room을 예약을 할 거고요. 갤럭시 호텔을 솔직히 조식이 진짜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제가 입이 짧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너무 별로였고, 생각하는 것보다 블로거들이 괜찮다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블로거마다 성향도 있고 사람 입맛도 틀리니까 네, 저는 별로였습니다. 대신 갤럭시 호텔의 좋은 점은 미니바가 공짜. 네, 냉장고 안에 있는 음료수랑 술이랑 이런 게 공짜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수영장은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지만 수영장이 진짜 진짜 넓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수영장에 있고 싶을 정도로 수영장이 지상 낙원이고 천국이고 와 이런 게 힐링이구나 할 정도로 수영장이 너무너무 좋았고요. 갤럭시 호텔의 제일 강점이 수영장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온다면 수영장 때문에 오는 걸 거예요, 아마. 이상 눈에 쌍꺼풀도 다 풀리고 네, 초췌한 모습으로 네, 인사드렸습니다. 한국에서 봐요. 안녕.